대체 누가 이 일을 맡아달라고 부탁했습니까?
그건 좀 제가 말씀드리기 어려운 점을 양해해 주십시오.
대통령입니까?
제가
그러면요, 처음에는 때가 적절치 않다고 사양하다가 이걸 맡기로 하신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마음을 고쳐먹으신.
그 어떤 공직이든 국가와 사회를 위해서 봉사하고 일해야 된다는 건 같기 때문에 글쎄요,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공익, 권익위도, 권익위도 공직인데요? 근데 그걸 꼭 갈아타셔야 될 이유가 특별히 있었냐고 여쭙는 겁니다. 있습니까? 없습니까?
뭐 어떤 직책이든 다 사회를 위한 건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아니요. 권익위도 공직이고 방통위원장도 권익인, 공직인데 이렇게 바꿔서 맡아야겠다. 처음에는 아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맡아야겠다고 생각하신, 생각을 바꾼 특별한 이유가 있었냐고 여쭙는 겁니다. 없죠. 그냥 대통령이 부탁하니까 마지못해 어쩔 수 없이 오신 거죠. 방통위법 충분히 살펴보셨죠?
예, 예,
거기 보면 오조 일항 이렇게 돼 있는 거 아시죠? 위원장 및 위원은 방송 및 정보통신 분야의 전문성을 고려하여 대통령이 임명한다. 자, 이 전문성을 고려하여는 위원장의 전제 조건입니까? 아닙니까? 지금 맡으신 업무의 전제 조건입니까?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전제 조건이죠.
예, 그러면
후보자께서는 스스로 전문성이 있다고 보십니까?
앞으로 어, 노력하겠습니다. 그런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해서
대한민국 중요 국가기관의 수장이 앞으로 노력을 해서 하시겠다는 말씀이, 그럼 지금 그 자리에 적절치 않다는 말씀이신데, 실제로요, 대통령은 왜 지명을 했는지 알 수 없지만 제가 보기엔 위법이에요. 자, 한번 보실까요? 이전에 법조인이 방통위원장을 하신 적이 있는데 바로 이 오조 일항의 앞단을 이 법원에 충실했어요. 다들 어떻게든 저렇게 신문, 방송 혹은 언론, 통신과 관계가 있는 분들이에요. 지금 유일하게 후보자께서는 관계가 없는 분이에요. 제가 심지어는 하도 이 정권에서는 입시비리 수사한 검사가 교육 전문가라고 하고 금융사건 수사한 검사는 금융 전문가라고 해서 금감원장 보내고 막 이렇게 하길래 혹시 후보자님도 검사 시절에 방송통신 관련한 사건을 다룬 적이 있는지 한번 보려고, 그런 전문성이라도 있는지 보려고, 그걸 또 전문성이라고 억지로 우기니까 살펴봤는데 없으시죠? 한 번도? 저희가 그 서면질의 했을 때는 없다고 하셨던데 없으시죠?
없습니다.
그러면 지금 거기 앉아 계시는 게 적절치 않은 거죠? 적절치 않은 거잖아요. 이 법에 위반되는 거잖아요, 지금. 보세요. 이 앞전에 있던 모든 분들은 다 어떤 식으로든 이 전문성이라고 하는, 고려해야 된다고 하는 이 부분을 충족시키고 있었는데 후보자만 지금 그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자리에 앉아 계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사양하셨으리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왜 다시 이걸 맡기로 하셨습니까? 얼른 얼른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왜 맡기로 하신 거예요?
제가
제이의 이동관이 되기로 작정을 하신 겁니까? 이동관 전임 위원장이 물러나면서 그랬잖아요. 내가 나가도 제이의, 제삼의 이동관이 나올 거다. 지금 그렇게 오신 거죠.
이 방송통신위원회라는 기구 그 자체가 대부분이 규제 업무가 많고,
규제를 하려면 그쪽 분야에 대한 조그만 전문성이라도 있어야 규제를 제대로 하죠. 규제 업무야말로 법률가의 영역이 아니고 전문가의 영역이에요.
그래서 어, 그간의 어떤 규제에 관련한 저희 그 업무 경험하고
대한민국 정부의 모든 부처에는 규제 업무가 있습니다. 그러면 모든 부처의 장관을 다 규제 전문가, 법률가들로 채울까요? 왜 그 앞뒤가 안 맞는 말씀을 하십니까? 그러니까 검사공화국, 검사, 검사의 나라라고 듣는 거 아닙니까? 지금 잘 생각해 보셔요. 거기 앉아 계셔가지고 이 방통위 일이 잘 끌고 갈 수 있을지 없을지. 조금 전에 쭉 몇 분 검증 질의 과정에서도 제대로 답을 하신 게 하나도 없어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오늘 앞으로 내 과제 중에 하나가 두 번째. 우리 사회의 갈등을 치유하고 국민 대통합에 기여할 수 있도록 미디어의 공정성 회복을 통한 사회적 신뢰자본 축적을 지원하겠다. 지금 공정성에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방송, 통신, 미디어가 어떤 공정성의 문제가 있습니까?
그 예.
진단을 좀 해보셨을 거 아닙니까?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공정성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가짜 뉴스라든지 또는
가짜뉴스가 뭡니까?
가짜 뉴스는 저는 어떤 어떤 목적을 위해서 어, 사실이 아니거나 허위인 그런 정보들을
지금 우리, 우리 언론 미디어가 그런 가짜뉴스를 주로 다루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그러면요.
그것이 인터넷이나 이런 쪽을
가만히 계세요. 다루고 있어요? 가짜뉴스를 막 보도를 하고 있습니까? 지금 케이비에스, 엠비씨, 제이티비씨 막 이런 데서?
아, 인터넷이나 이런 그 통신 쪽에 그런 문제가 많이 있고, 그 다음에 보도 자체의 그 형평성 그 부분에 대해서 상당한 의문이 있고, 국민들 모두 지금 보도가
알아야 면장을 하는 겁니다. 아까 공정성과 이용자 보호를 주로 업무로, 주로 과제로 삼겠다 하셨죠.
예,
아니, 공정한 보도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공정성에 어떤 훼손이 있는지 진단이 안 되잖아요. 가짜뉴스라고 개념도 모르는 그걸 가지고 와서 지금 도대체 이 언론 생태계를 재단을 하시겠다는 건데 그 자리에 앉아 계시면 안 되잖아요. 지금 여쭤보니까.
아니 그 보도에서 편파성에 대한 시비는 많은 국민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법률가들이 판단할 문제입니까? 전문가들이 판단할 문제입니까?
자, 자, 정리.